제2부 상록구청 체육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몇 가지 경기를 통해서 이 양 팀의 승부를 가를 텐데요. 진 팀에게 소원을 말하고 진 팀은 이긴 팀의 소원을 들어주는 규칙은 단 하나. 첫 번째 게임은 여러분 뭐죠? 두 발씩을 쏘셔서 더 많은 점수를 얻는 팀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네.
가위바위보.
보! 진섭팀부터 먼저 두 발.
오!
자, 한 발.
아,
두 번째는 두 발. 10점.
아, 10점이네.
10점. 10점 먼저 획득하셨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두 번째 선수 곽다인.
괜찮아?
이번에 불발. 자, 두 번째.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역시 예능을 아는 친구예요. 임진섭 선수.
네. 아, 아까비.
맞았는데. 첫 번째 불발. 자, 현재 스코어는 일단 10대 0으로 히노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야.
폼은 거의 올림픽 결승전.
오.
멋있음의 결과는 0점. 자, 이렇게 해서 10대 0으로 히노팀이 첫 번째 게임에서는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나도 맞추고 싶어.
자, 두 번째 게임 코튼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한 선수는 눈을 가리고 숟가락을 들고요. 한 선수는 눈을 뜨고 이걸 뭐라 그러지? 접시를 <laughs> 네, 머리 위에 둡니다. 그리고 눈을 가린 선수가 숟가락으로 앞에 있는 솜을 떠서 바구니에 더 많은 솜을 넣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0초 준비 시작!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 흘렸대요. 못 떴대요. 못 떴대요. 못 떴대요.
여러분, 적당한 방해 공작은 제가
여기 맞아? 여기?
오, 오,
허용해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조용하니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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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야? 어디 뭐야 어디야?
오케이,
아, 여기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1 땡!
다시 또, 다시 또.
자, 우리 칼라팀 현재
어떻게 되겠지? 오케이.
뭐가 더 편할 것 같아?
스코어는
4개.
내가 뜰게.
카메라 한번 봐주시죠. 본인의 귀여움을 좀 어필해주세요. 큰 귀여움. 시작!
오, 대박. 대단하다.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섭아 지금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 안돼, 안돼, 안돼. 진섭아.
좋아.
야.
진섭아 잠깐만 다시. 자, 침착해.
야, 진짜 잘하는데?
아, 좀 더, 좀 더 떠.
오!
오, 우와, 대박.
다시.
대박.
오, 야, 너네 그만해.
그렇죠.
야, 잠시만, 나 이거 안 뜨고 있어.
이게 몇 개야?
땡!
아니야,
나 지금 안 뜨고
자,
아니야.
있다고.
여기까지.
어, 이겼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게 느낌이 안 나네.
근데 또 동점이 나왔어.
잘하네.
자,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할게요. 첫 번째 골이 들어가는 시간이 더 빠른 팀이 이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
자, 시작!
오케이.
1초 7일.
오케이.
시작! 1초 1호. 와! 이렇게 두 번째 게임도 히노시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우리가 또 농구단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맨날 아, 자유투 한번 가셔야죠.
결승 게임은 뭐가 돼야겠어요, 여러분? 근데 사실 지금 현재 스코어가 히노팀 2, 그리고 우리 칼라팀이 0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농구 게임은 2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히노팀, 칼라팀이 3개씩 번갈아가면서 돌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네.
이거 진짜 못하는데 잘. 아니야, 뭐 할 수 있어. 봐봐. 나이스. 아하! 한이가 참 좋아.
어이, 잘하네요.
아이고!
다인 다인.
아. 소리는 들어간 소리였는데. 자, 바로 임진섭 선수.
아.
아. 오. 이렇게 해서 흰팀의 진호가 지금 3골을 넣었어요. 자, 여기서 가장 농구를 잘하는 구호즈는 네, 여러분 넷 중에 자, 그래서 오늘 경기의 승자는 우리 히노팀이 됐습니다.
순종아 다 넣어.
자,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죠.
준종아, 일로 와.
농구는 얼마나 잘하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저희 굉장히 재밌었고 또 저희들끼리 공식적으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 것도 처음이고 뭐 1부에 인터뷰하면서 많은 얘기도 하고 이제 2부에 좀 움직이면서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게 더 자주 있고 더 많은 저희 작품에 대해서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전리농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우리 현진 형님께서 너무 진행을
아, 네.
현진 학생.
잘해주셔서 현진 학생이 너무 진행을 잘해주셔서 너무 즐겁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이 아픔이 보시는 분들께 즐거움이 될 수 있다면 저는
아픔이
<laughs> 저희끼리도 돈독해지는 시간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전 되게 즐거웠어요. 또 사랑하고 애정하는 이렇게 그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근데 그 농구 오해하실 것 같은데 또 진짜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전리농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우리가 누군데?
전설의 리틀 농구단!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지난번에 뉴스컬처 인터뷰를 하면서 저희 구호즈가 게임을 했는데 저희 무채색 팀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벌칙을 정할 건데요. 저희에게 직접 커피를 배달해주는 커피 한 잔을 딱 한 잔을 직접 찾아오셔서 배달을 해주는 게 벌칙입니다.
아메리카노
안녕.
안녕.
저희가 저번에 너무나 아쉽게 농구 대결에서 진 전리품이라고 하죠. 그분이 가져가실 우리 임진섭 군이 이렇게 커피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농구 잘해서 좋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커피를 잘 전달했고요. 저도 하나 샀어요. 저기 뒤에 제 거 하나 있고요. 잘 전달했습니다. 우리 진섭 씨 오늘 첫 공이시죠?
아, 네, 오늘 작품 블러디 사일런스 류진 더 뱀파이어 헌터.
이름이 뭐죠, 이름? 네, TOM 2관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죠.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마지막까지 남은 전리농도 어려운 시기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지난번 뉴스컬처 인터뷰 때 진행했던 팀 배틀에 아주 처참하게 패배했던 벌칙으로 찬이랑 진섭이의 이제 다른 공연팀의 커피 배달을 가게 됐어요. 저는 이제 찬이한테 갈 건데요. 찬이가 지금 하고 있는 찬란하지 않아도 괜찮아라는 작품에 찬이 대사 중에 그런 게 있대요. 초콜릿 프라페 샷 추가하고 휘핑크림 몇 바퀴, 헤이즐넛 시럽, 초코 시럽, 모카 시럽 그걸로 한번 가져다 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대로 시키면 진짜 건강에 좀 큰 위협이 될 만한 음료가 나오겠다 싶어서 조금 시럽 펌프수를 줄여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말로 하긴 좀 민망해서 그 앱으로, 사이렌 오더로 주문했습니다. 네. 짠! 정말 실로 엄청난 비주얼의 음료입니다. 네, 찬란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이름마저 찬란한 우리 찬이를 만나러 아트원 시어터에 도착했습니다. 위대하신 양궁과 농구의 신 김찬 배우님, 음료 맛있게 드십시오.
그래 그래. 다음부터 더 분발하고 좋은 배우가 될 수 있길 내가 응원해주마.
예. 감사합니다.
한 입 마셔보겠다.
맛이 괜찮으십니까?
맛있구나.
네, 찬이 오늘 공연도 화이팅 하시고요. 금방 또 저도 보러 오겠습니다. 화이팅. Good.